할렐루야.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 주 안에서 평안하시죠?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주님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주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잘 새겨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의 열매를 맺기 위해 우리는 지금 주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두 팔을 벌리시고 우리를 품어주시며 우리 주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고자 하시는 아름다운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오늘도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복된 하루에 열매를 맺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함께 찬양 드리심으로 오늘 12월 13일 예배 시작합니다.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믿음의 행진을 나가기 원합니다. 힘차게 찬양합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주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의 성령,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힘 주셔서 오늘도 능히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1절에서 9절입니다. 성령을 받았느냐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12사람쯤 되니라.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아멘.
이제 바울의 3차 선교 여행이 벌써 시작되었습니다. 사실 2차 선교 여행이 끝나고 자기의 본 교회인 안디옥 교회로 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사도 바울은 바로 3차 선교 여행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2차 선교 여행 기간이 약 3년 정도 걸렸고 거리는 5,000km 이상을 여행해서 마게도니아 지역 유럽까지 들어가 복음을 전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안디옥에 돌아와서 얼마 안 있다가 금세 3차 선교여행을 떠납니다. 그의 마음속에 불타고 있는 이 선교의 열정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것이었겠죠. 바울은 갈라디아 지방을 거쳐 에베소에 도착합니다. 지난번 에베소에 갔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를 붙잡고 더 머물도록 요청했었지만 바울이 그냥 떠났었기 때문에 바울의 마음에 좀 아쉬움이 남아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에베소에 도착한 바울은 어떤 제자들을 만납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묻습니다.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그랬더니 이들은 성령에 대해서는 아예 들어본 적도 없다고 대답합니다. 아마도 이 제자들은 아볼로에게 가르침을 받은 제자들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18장에 보면 아볼로가 열심히 주의 말씀을 가르치긴 했으나 그가 요한의 세례만 알더라는 그런 설명이 있었습니다. 아볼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전히 올바로 알았더라면 반드시 성령에 대해서도 전했어야 하는데 아볼로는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이죠. 에베소에는 여전히 성령을 모르는 제자들이 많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성령을 받으라 하고 여러 번 성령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말씀하셨었죠. 그런데 이 시대에 요즘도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 교회들이 여전히 성경 말씀은 잘 가르치는데 성령에 대해서는 가르침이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니, 성령을 받아야 한다는 것조차 성도들에게 강조하지 않습니다. 교회에 성령의 역사는 당연히 일어나지 않겠죠. 이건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이 아닙니다. 교회에는 반드시 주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가 조화롭게 나타나야 건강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다시 에베소에 보내신 겁니다. 바울은 그 제자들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세례를 받게 합니다. 4절을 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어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그리고 그 제자들은 다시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그들의 머리에 안수를 했더니 그들에게 성령이 임합니다. 그리고 방언과 예언까지 하게 됩니다. 그들의 수가 약 12명쯤 되었더라 합니다. 자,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서 제자들 위에 임했던 그 성령처럼 지금 에베소에도 성령이 제자들에게 임했습니다. 이 나중에 나오는 내용이지만 이 에베소에 성령이 임하면서 엄청난 역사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온갖 질병 또 귀신 악귀 들린 사람들이 다 해방받고 성령의 역사가 강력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왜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다시 에베소에 보내셨는지 깨달을 수가 있는 것이죠. 물론 아볼로가 말씀을 열심히 전하기는 했지만 성령의 역사도 함께 나타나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능력에 있다 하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죠. 성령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거듭나게 하시며 능력과 은사를 주십니다. 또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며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성품을 예수님의 성품으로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분입니다. 성령은 그냥 교리나 이론이 아니에요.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이 충만해야 믿음 생활을 올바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성령을 받으신 분들은 성령을 근심케 하면 안 됩니다. 성령이 소멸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 아직도 성령을 받지 못하신 분들은 성령을 받기 위해 간절히 사모하셔야 합니다. 성령을 받고 거듭나야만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습니다. 성령을 받아야 성령의 열매와 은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문이 열릴 것입니다. 누가 자녀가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주겠느냐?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자녀들에게 좋은 것으로 줄 것을 믿으시고 오늘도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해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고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자, 바울의 안수기도로 12명 정도 되는 제자들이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 바울은 회당에 들어가서 약 3개월간 주의 말씀을 또 가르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의 마음이 강팍해서 말씀을 받아들이려고 하질 않아요. 그리고 오히려 바울을 막 비방합니다. 바울은 더 이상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지 않기로 결정하고 그들을 떠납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는 말씀을 잘 받아들이는 자들과 함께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제 두란노 서원으로 갑니다. 거기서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하니 제자들의 수가 많아지게 되죠. 그래서 이 에베소 교회는 말씀으로 세워졌습니다. 또 성령으로 세워졌습니다. 말씀과 성령의 역사가 함께 갈 때 교회는 건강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말씀과 성령의 능력이 잘 균형 잡힌 삶이 되십시오. 여러분 자신이 바로 거룩한 성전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이렇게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에게 말씀만 주신 것이 아니라 성령을 부어주셔서 거듭나게 하시고 성령의 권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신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갔을 때 아직 성령을 받지 못했던 그러한 제자들을 만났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주셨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많은 성도들 중에 아직 성령을 받지 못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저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다 성령 충만 받고 주님을 잘 섬기고 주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러한 제자들이 불꽃같이 일어나도록 역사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12월은 임마누엘의 달, 우리 주님 이 세상에 오신 성탄의 달입니다. 이 성탄의 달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더욱 간절히 모시고 우리 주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그러한 정말 성탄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또 우리 가족 구원 위해 기도하시고 또 전도를 위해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의 교회 부흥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선교사님들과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 합당하신 우리 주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육신의 정욕을 다스리고 세상의 유혹을 이겨내고 어떠한 상황에도 주의 뜻대로 갈 수 있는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주님 역사하소서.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찬양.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찬양. 오 오 주님, 오 주님, 오 주님, 오 주님, 오 오 오 주님, 오 아버지, 아버지 새 은혜를 주시고, 아버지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이 땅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이 땅을 고쳐주시옵소서. 미국을 고쳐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땅을 새롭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 정신 차리는 땅, 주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대한민국 남북이 복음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통일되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과 우크라이나 전쟁, 하나님께서 정말 이 전쟁을 속히 마감하여 주시고, 또 이 상황 속에서 수많은 난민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는 가운데 예수 만나 영생 얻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